오늘 같이 나눌 본문은 이사야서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앗수르인 것 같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오늘 앗수르가 얼마나 자신이 대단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보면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나라 간의 전쟁을 그 나라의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 나라의 신이 이스라엘의 나라의 신보다 더 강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십사 절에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가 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오늘 앗수르는 이 전 세계를 호령하는 데 있어서 전혀 어려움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세상을 얻고 세상의 재물을 얻는 것이 새의 보금자리를 얻고 떨어진 알을, 버린 알을 줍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앗수르는 지금 자신이 얻었던 이 세계를 지배하고 통치하고 그 재물을 가지는 일을 최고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성공의 기준도 앗수르와 비슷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을 얻고 세상의 재물을 얻고 이기고 승리하는 것만이 성공의 최고의 가치, 인생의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왜인지 모르게 이러한 사람들은 앗수르와 같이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재물을 얻고 쉽게 이기고 인생에서 패배자가 된 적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또한 신기하게 앗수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앗수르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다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뭐하러 믿느냐? 예수님을 뭐하러 믿느냐? 교회를 뭐하러 다니느냐? 날 봐라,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느냐? 앗수르처럼 날 봐라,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시작과 끝은 앗수르에 대한 자랑으로 시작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자신의 몽둥이, 즉 자기 손에 붙은 분노의 몽둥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오늘 본문 마지막에도 앗수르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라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앗수르가 승승장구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과 나를 하나님을 분노하게 한 그 사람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벌하시되 끝까지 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실 때에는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제 다른 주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승리하고 누가 패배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이 경건하지 않음과 하나님을 분노하게 한 것에 대한 분명한 공의를 나타내시되 또한 사랑도 나타내십니다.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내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